되지 뭐.
좋아요.
그러면 여기 우리 저기 차 있는 대로 배터리 갈고 가야 돼요.
배터리 갈고 가야 되니까 차 있는 데로 가야 돼요. 내려가서.
에라이.
네. 좋아요.
그리고 우리는 여기 다치면 안 되니까 여기 하단부.
가다 한번 넘어졌는데.
어.
그러니까 좀
아니 근데 올라가다가
아니, 하단부를 다 다듬어
아무튼 제 앞에 가세요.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.
네, 아, 예, 감사합니다.
놔가지고 그냥 달려도 돼요.
해놨어요?
예.
브라이언이?
어, 바로 따라가세요.
아니, 그냥 고맙게 재밌게 타면 돼요.
또 <laughs> 날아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날아가다가.
어우, 상남자네.
자, 브라이언 일 번.
밤돌 여기 남자들
진영 이 번.
살, 살, 살살 부탁드려요.
아니 남자들끼리 가고 우리
<laughs>
네,
아, 그래 그랬다.
여자들끼리 탈게.
네, 밤돌이 한 찍어드릴게요.
응.
어, 그래.
어.
몰지 마요.
둘이, 둘.
밤토리 몰지 마요.
나는 안 몰아요, 나는.
뒤따라오, 뒤따라오시면
내가 실력이 안 되는데.
어, 남자들 먼저 가고.
아니, 섞여서 가.
아니, 남자들 먼저 가고.
섞여서 가.
그럼 안 몰라 안 몰 거예요?
예.
그래 안 mon대 당연 당연 따라.
그 대신에 그러면 바짝 붙어서 따라와요, 그러면.
알았어. 이거 남자들끼리 어.
오케이. 진호 가고, 진호 따라가고, 제 뒤 따라오고, 그렇게 하나씩 섞여가지고 가면 되지.
먼저 가, 먼저 남자 가.
진영 바로 뒤따라가요.
천천히 갈게요, 천천히요.
어.
그냥 가시죠.
천천히, 천천히.
또 섞이가 이거 한다 섞이가.
그때 야생마님 고꾸라지 말죠?
아, 그거 고, 고쳐놨어요.
어.
대, 대신에, 대신에 붙어야 돼.
알았어.
가요.
말 놔도 되죠?
네.
말 놔도 되죠?
으아.
아.